형 여기 앉아서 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독이 앉아진다 근데.
얘 지금 지금 잡어.
되게 비슷하다 저분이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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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그, 재영이 형 준비. 재영이 형 준비. 해 해 해. 쏴.
샤 좋아 출발 좋다.
위에서 싹 내려 위에서 위에서.
출발 좋다 출발 좋아. 어 출발 좋다 출발 좋다.
볼라인 볼라인. 준호 형 준호 형 같이 막아야지.
달려 달려 달려.
준호 형 준호 형 형 매치가 스크린 가 형 매치가 스크린 거리 같이 가야 돼.
스피드로 가야 돼 스피드로.
어 기란이 형 여기서 있네요.
어 <laughs> 깜짝이야 누군가 했다. 씨. 어느 팀이야?
반대 볼라인.
아 누군가 했네. 씨.
야 여기 맨 쓰잖아 맨 맨투맨이잖아 맨투맨. <coughs> 패스 돌리고 맨이야 맨 맨. 봐봐. 재호 형 와, 재호 형 와. 반대 옆에 오케이. 미들슛.
다시 해.
오케이 당겨.
그치.
옆에 옆에 픽.
땡겨.
그리고 옆에 오케이.
에, good shot. 골밑에.
나이스 재호 형. 나이스 재영이 형. 나이스 재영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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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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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세워.
여유, 여유, 여유.
형 형 바뀌세요. 스크린 가. 해 연결해 왼쪽.
다시, 다시, 다시.
돌아 해. 자 미들슛.
아이, 까비. 누군가 했네, 씨.
와이.
11번?
예, 안쪽으로 안쪽 봐줘 안쪽.
안 뛰나?
범례 볼 라인 범례. 오케이 잡아. 리바운드 박스.
리바 리바 리바.
좋다 좋다.
천천히. 혼 혼.
혼이래 혼 혼 혼.
천천히.
오른쪽이야 오른쪽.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도와줘 도와줘.
Go.
몰라 안 보여. 점프볼. 점프볼 아니야?
아니 good.
파울이야?
네 파울.
안 와, 안 와서 그런 거야.
반대 반대 도와줘.
아, good D, good D, good D! Good 디펜.
하나 용산이 형 재혁이 재우 바꿔.
밖으래. 저기 가, 저기 가 있어. 앉아, 아무나 한 명 앉아 있고 해.
제, 그 준호 형 준호 형.
어, 준호 형이 왜.
땡겨 땡겨야지 왜 안 쏴? 잡아.
다시, 해, 다시, 해. 잡으면 다시. 아이고.
야 범례야 너가 쏴야지 왜 안 쏴? 너가 쏴야지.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어 맞아 왜 왜 왜?
쟤 누구랑 바꿔요?
아 제가 알려줄게.
아유, 파울 없이.
그 범례 범례랑 재영 형이랑 준호 형. 재영, 범례, 준호 형.
관이 아니고.
잘했어. 네가 쏴야지. 그리고 이렇게 드리블해서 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공격할 수 없는 위치에서 패턴을 부르고 있잖아요. 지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단 볼부터 정확하게 잡아요. 천천히. 아, 볼부터 정확하게 잡아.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괜찮아.
볼부터 잡아야 돼. 볼부터.
아, 가방에 있는데, 씨.
그리고 애매하게 막 미들 라인 이런 데 잡지 말고 밖에서 3점 라인 잡거나 하이 잡을 거면 이렇게 상황을 보고 재원이 안 겹치게 들어가고.
가방에 있는데.
하이가 잡으면은 너가 말한 대로 대원이 형 드리블 치고 가고.
하이에서 잡을 거면 잡고 밖에서 잡을 거면 밖에서. 천천히 천천히.
많이 미끄러?
어, 파울. 에이. 또 반대 리바운드.
앞에 잡아! 앞에서 잡아! 앞에서! 그치, 오케이. 야, 여기 왜 이렇게 늦냐.
저 마무리 한 개야. 작전 타임 한 개야.
잡아 잡아.
작전 타임 하나 잘 써야 돼.
가운데 리바운드 들어와. 몇 대 몇이야?
미끄러, 미끄럽다.
7대 4? 7대 4.
7대 4는 아직, 아직까지 괜찮잖아.
잡아 재원 잡아 그냥. 여기 옆에 빼. 옆에까지 돌려. 반대 돌려. 재 재호 커팅. 오케이.
올라 그렇지.
됐다.
리바.
눌러주면서 눌러주면서 어디가?
눌러! 눌러! 왜 이렇게 왜 누르냐?
어이
왜 왜 왜?
오펜스.
어
뭐야, 누가 파울이야?
준호 형 다시 재호 형이랑. 체인지요.
아니, 앉아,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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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지.
어, 어 앉아야지 앉아야지.
서비야 서브
체인지요.
서비야.
체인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못 봤나 봐. 아이. 까비다, 까비. 립해다, 립!
아이 뭐해?
리바운드 해다, 리바운드! 뭐 작전 있다, 여기도.
됐다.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에이, 다 막았어.
에이 재호 형 재호 형
재호 형 여기 타임은 몇 개 몇 개예요?
전반 하나, 전반 하나 저기 아니야?
전반 하나야?
전반 하나로 봤는데, 나?
전반 하나 후반 두 개.
전반은 후반 두 개일 거야, 아마. 나 그렇게 봤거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전반 아마 2쿼터쯤에서
올라 그렇지.
리바 리바
괜찮아 쏴도 돼. 오케이 아
아침형 인간이 아니야, 우리 애들이.
천천히 옆에 줘 옆에 옆에 줘.
저녁 인간이야. 혼자 하면 안 돼, 혼자 하면!
그게 그게 그 왜 그걸 왜 한 거예요? 어려운 거 하지 말자 했잖아.
혼자 하지 마, 혼자 하지 마.
그리고 그 맨투맨 할 때 좀 천천히 막 뛰어다니지 말고.
파울 여유 있으니까 끊어도 돼요. 조금만 여유 있게 해줘, 여유 있게.
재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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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 만져, 볼 다 만져. 볼 다 만져야 돼.
천천히 막 움직이지 마. 좀 사- 가만히 있어. 에이 파울 헤이.
수비 하나, 수비, 수비, 수비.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다 됐지? 됐어, 됐어.
야 수비 하나 해야 돼 25초야.
수비 집중! 얘 한 개, 얘, 한 개 아니야?
두 개.
두 개야?
오케이 가.
아이, 가자! 가자!
이거 넣, 그냥 넣어야 돼.
네가 해! 좋아, 그래.
에이.
압박!
야 2초 남았어 2초 2초.
압박! 매치, 매치, 매치! 파울하지 마!
2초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됐어 됐어 됐어.